안녕하세요 여러분. 궁금한 지식을 전해드리는 지식횡단입니다. 오늘은 재밌는 소식을 하나 들고 왔는데요. 리플 엑스알피가 중동과 북아프리카 지역에서 금융 결제 시장을 완전히 휘어잡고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다들 리플 하면 미국 에스이씨 소송이나 이티에프 출시 같은 이슈만 떠올리실 텐데 중동에서의 움직임은 리플의 진짜 힘, 펀더멘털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이게 왜 XRP 가격에 호재가 될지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 선물 또한 준비하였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리플은 이천이십 년에 두바이, 아랍에미리트 중동에 본부를 세웠었죠. 두바이가 어떤 곳이냐? 오일머니가 철철 넘치는 중동 금융의 심장입니다. 사막 한가운데서 순식간에 고층 빌딩 숲을 뚝딱 만드는 도시, 돈으로 행복을 산다는 슬로건 하나로 모든 걸 설명할 수 있는 곳이죠. 이십이 년만 해도 두바이 국제금융센터에 금융, 핀테크 기업 삼천육백사십 개가 몰려 있었는데 이십사 년엔 오천오백 개로 훌쩍 뛰었습니다. 골드만삭스 같은 세계적인 은행 열일곱 곳이 여기에 있고 이 정도면 돈의 파워가 어떤 것인지 감이 오시죠? 여기서 리플이 대박을 쳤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 두바이 금융서비스청에서 디아이에프씨 안에서 리플의 금융결제 서비스를 확장해도 된다고 허가를 내줬기 때문입니다. 이게 뭐냐 하면 리플레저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두바이 금융 허브에 깊이 뿌리내릴 기회라는 것입니다. 골드만삭스 같은 거물들이 리플 네트워크 쓸 날이 멀지 않았다는 것이죠. 이건 그냥 허가가 아니라 리플이 글로벌 금융판을 뒤흔들 첫 걸음입니다. 리플의 지분을 사십 퍼센트 가지고 있는 대주주 파트너사 트랑글로가 아랍에미리트 최대 거래소 아란사리와 손잡았는데요. 아란사리는 해외 송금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책임지는 아주 큰 거래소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아랍에미리트 해외 송금액이 사백칠십오억 달러, 그니까 한화로 육십구조 원 정도였는데 이 중 이십조 원이 아란사리에서 처리된 것입니다. 트랑글로는 엑스알피로 송금하는 시스템을 쓰니까 이 이십조 원이 리플레저 네트워크 위에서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오일머니 무려 이십조가 리플 손 위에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리플이 스위프트의 경쟁자로 성장할 가능성이 농후한데요. 스위프트가 뭐냐? 전 세계 이백 개국 만 천 개 기관이 쓰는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이죠. 달러 송금을 막을 수 있을 정도로 무시무시한 권한도 있습니다. 이십이 년 세계 결제 시장이 백오십육조 달러, 한화로 이십경 구천조 원 수준이었는데 리플이 여기서 한 조각만 떼어도 수수료 수익이 어마어마할 것입니다. 게다가 리플 결제할 때마다 엑스알피가 조금씩 소각되잖아요. 이렇게 엄청난 돈이 리플 레저로 돌면 XRP 공급은 줄고 수요는 폭발할 것입니다. 그럼 XRP 가격은 상상 이상으로 뛸 가능성이 크죠. 저번 달 리플이 비공개 회의를 진행했었는데요. 이번에 재단에서 나온 비공개 회의 관련 내용 저희 리플 비공개 채널에서 오픈이 되었습니다. 비공개 회의 자료를 오늘 여러분들에게 공유 드리려고 하는데요. 하지만 저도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받은 자료이기 때문에 제가 임의로 영상에 올릴 수 없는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료의 핵심은 리플 선물 이티에프와 소송 관련 자료 등 여러 이슈들이 공개되었고요. ETF 관련 소식이 가장 핫하기 때문에 이번 정보 놓치지 마시고 받아보시면 아마 큰 도움 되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비공개 채널에서 이 자료를 모두 오픈 드리려고 하는데요. 정보방 통해서 비공개 회의 자료 오픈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공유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비공개 채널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리플 비공개 채널에서 회의 자료 모두 공개해 드릴 테니 꼭 정보 공유 받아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XRP 딱 두 배 이상 상승 가능할 만한 이슈 또한 터졌는데요. 채널에서 이 정보까지 오픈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의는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공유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영상 하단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정보 채널에 입장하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를 무료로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중동과 북아프리카는 리플의 글로벌 꿈을 위한 시작점입니다. 두바이를 발판으로 리플 레저 네트워크가 세계로 뻗어나간다면 엑스알피는 그냥 코인이 아닌 국제 결제 핵심 자산이 될 것입니다. 스위프트를 넘보는 리플의 야심, 아직 갈 길이 멀었지만 중동에서의 성공은 그 꿈이 현실이 될 수 있다는 증거이지 않을까요? 리플의 미래 진짜 기대해볼 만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